하기 싫어. 큐 했나요?
그러면 낭독하기.
내가 큐 누르고 할래.
낭독하기 얘가 엄마 낭독하기 얘가 읽어주는 것처럼 해줘.
아니, 동자 만지지 마. 눌러놨어.
아, 아, 그렇군.
안 만져도 돼. 어.
엄마 얘가 읽는 거.
엄마 시작하자. 안 해?
시작할 거야.
아버지.
시작하자.
One, two, three, go.
누가 먼저 낭독할래?
나 시작했어. 뭘 내가.
네가 낭독할래?
어, 줘봐 뭐.
그러면 네가 한 줄씩 읽으면 우리 다 따라 읽을게.
읽어.
낭독하기 읽으면 되는 거야. 생각하기.
생각하기부터.
각자 하고 싶은 말만 한다면 세상이 어떻게 될까요?
각자 하고 싶은 말만 한다면
세상이 어떻게 될까요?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이 있나요?
함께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이 있나요?
그 사람은 나의 이야기를 어떤 자세로 들어주나요?
그 사람은 나의 이야기를 어떤 자세로 들어주나요?
낭독하기.
여기 놓고 같이 읽으면 안 돼?
나는 지혜롭고 말하는 아이입니다.
나는 지혜롭게 말하는 아이입니다.
서둘러 내 생각을 급하게 말하거나 친구가 말하는 것을 억지로 끊지 않습니다.
서둘러 내 생각을 급하게 말하거나 친구가 말하는 것을 억지로 끊지 않습니다.
말하기는 듣기부터 시작한다는 근사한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말하기는 듣기부터 시작한다는 근사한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먼저 말하고 싶다는 생각을 조금 참고 친구의 말을 정성껏 들으면 내가 말할 수 있는 순간이 선물처럼 찾아옵니다. 나는 그 빛나는 순간을 사랑합니다.
먼저 말하고 싶다는 생각을 조금 참고 친구의 말을 정성껏 들으면 내가 말할 수 있는 순간이 선물처럼 찾아옵니다. 나는 그 빛나는 순간을 사랑합니다.
자, 이제 우리 오늘 낭독하기 여기에서 이제 한 가지씩 자기 생각 발표해야지.
좋았어.
야야야. Happy happy happy.
그냥 자유롭게 하는 거야, 대박 동재야.
뭘 말해?
그냥 이걸 읽고 네가 드는 생각?
빰빰빰.
다른 사람 얘기를 잘 들어야겠어.
왜?
여기서 말하기는 듣기부터 시작한다고 했으니까 듣기를 계속하다 보면 나도 말하기를 더 잘하게 될 것 같아. 그리고 나의 그 빛나는 순간을 사랑할 거야.
그래, 세 번이.
막 친구들 말을 억지로 끊지 않고 계속 들을 거야.
우와. 진짜지?
지키긴 할 거야, 근데.
세범이 이제 노력하는 거야. 그럼 이제 내일부터 노력할 거지?
나 처음부터 노력할 거야.
오, 아빠는?
아빠도 동재한테 동재 이야기 다 들어주고 아빠 얘기할게 이제.
결국 혼내는 얘기 아닐까?
어?
결국엔 혼내는 얘기일 것 같은데.
왜 혼내?
아니다.
엄마는?
엄마는 사람들 이야기는 잘 들어주는데
아빠 얘기는 안 듣잖아.
엄마는 아빠 이야기는 잘 안 들어.
왜?
아빠는 불필요한 말을 너무 많이 해. 그냥 좀 핵심만 말했으면 좋겠어. 근데 이거는 맞아. 들어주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기는 해.
그래, 다 들어야지.
음.
그러면 안 돼, 엄마. 그러면 안 돼.
근데 너무 쓸데없는 말 하는데 그것도 다 들어줘야 돼? 엄마는 시간이 한정적인데?
나도 시간이 한정적인데?
나도.
그러니까 말하는 사람도.
생각을 해야 돼.
근데 이거는 좀 주제에서 어긋났다?
<laughs>
아빠 또 삐졌다. 그러면 이제 딴 사람 말은 엄마는 충분히 잘 들어주고 있으니까 아빠 말을 잘 들어보도록 노력을 할게. 아빠도 불필요한 말은 좀 삼가했으면 좋겠어.
알았어.
아빠가 도망친다.
그리고 이제 우리 그거 할 차례야.
이야기 만들기.
아, 이거 이야기 만들기 등장인물 내가 다 만들어놨어요.